안녕하세요. 드디어 꽃피는 사월이 시작이 됐습니다. 항상 월 초가 되면은 안내해드리는 영상이 있죠. 현대자동차의 생산 일정 관련해서 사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세단부터 쭉 살펴보다가 에스유브이 넘어가서 소형 상용까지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고요. 뭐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안내해드리는 사 주는 일 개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제가 그리고 안내해드린 요 생산 일정 관련해서는 저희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은 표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더보기 누르셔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현재 아반떼 소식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. 아반떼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일 점 육 가솔린이나 엘피아이 차량 삼 개월 걸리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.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일 년 걸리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N라인 단산된 걸로 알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새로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일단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 아니라 기존에 나왔었던 차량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 개월 걸린다고 합니다. 자, 쏘나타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 런칭이 될 예정인데요. 런칭이 되고 나면 제가 일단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쏘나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그랜저 지금 이 점 오 가솔린 오 개월 걸리던 게 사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 되겠는데, 지금 현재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로 즉시 출고되는 차량들 많이 보이고 있으니까 굳이 사 개월 기다리지 마시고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차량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하이브리드는 지금 현재 팔 개월이 걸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, 삼 개월 정도 뭐 기다릴 수 있겠지만 팔 개월 기다리긴 솔직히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알아보시던 분들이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 해서 장기 렌트로 알아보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여러분들 굳이 기다리지 마시고 즉시 출고되는 장기 렌트 차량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잠깐 광고 좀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넘어가서 그랜저 삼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이 더 늘었네요. 사 개월 걸리던 게 현재는 육 개월 걸리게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그랜저 엘피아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 개월 더 늘어서 오 개월 생산 일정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이오닉 식스 <laughs> 초반에만 몇 분 정도 봤던 것 같은데 어, 아이오닉 식스 지금 아주 인기가 많이 안 좋은데 오 개월 걸리는 거 마저도 지금 현재 이제 이 개월로 줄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 칠십, 제네시스 지 칠십으로 넘어가 보면 현재 일 점 오 개월, 그 다음에 지 팔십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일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네요. 특히나 제조사 쪽에도 재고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 발급 가능한 재고들을 한번 확인해 봐서 바로 계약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지 팔십 전기차 같은 경우도 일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 구십 넘어가 보자면요, long body나 그 다음에 일반형이나 지금 마찬가지로 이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되겠고요. 특히나 지금 지 구십 같은 경우도 재고들 많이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캐스퍼 마찬가지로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삼 주에서 사 주면 생산이 완료되겠고요. 베뉴는 여전히 일 년 동안 지금 기다려 주셔야 되는 거.
투톤, 원톤 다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코나 같은 경우에는 오, 일 개월이 더 늘었네요. 지금 코나 찾는 분들 좀 많이 없어서 좀 걱정이긴 한데 다른 거에 더 많이 힘을 쏟으려고 하나? 일 개월 더 늘어서 지금 현재 이 개월이면 생산 완료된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코나 하이브리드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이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겠고, 자, 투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연도 이월부터 쭉 이어서 계속 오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되는 거. N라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오 개월. 그 다음에 디젤 같은 경우에는 반이나 확 줄었습니다. 오십 퍼센트 확 줄어서 팔 개월 걸리던 게 현재는 사 개월 걸리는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. 투싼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십 개월이 걸리게 되겠습니다. 지금 이월 달부터 여전히 쭉 십 개월 걸리는 걸로 보시면 되겠고, 아이오닉 파이브 한번 넘어가 보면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저번 달부터 쭉 생산 일정이 많이 줄었는데요. 여전히 마찬가지로 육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되겠고, 자, 싼타페 같은 경우는 지금 풀 체인지가 될 예정이긴 한데 일단은 지금 풀 체인지된 차량 말고 지금 현재 나오는 차량 기준으로 했었을 땐 가솔린은 이 점 오 개월, 디젤은 일 개월, 그 다음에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십이 개월이니까 어 이렇다면 이번에 발주 넣어놓고서 풀 체인지되는 차량으로 순번 이어갖고 진행되지 않을까? 아무튼 이건 뇌피셜인데요. 만약에 풀 체인지되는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을 원하신다면 지금 발주 넣으시는 것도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십이 개월 걸리는 거 어차피 지금 발주 넣어놓으면은 발주 넣은 사람들 미리 우리 풀 체인지 될 거니까 어떤 모델로 할 건지 정해줘 뭐 이런 것들 진행을 할 거거든요 아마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한번 넘어가 보면요. 팰리세이드 썬루프 있는 거는 이 개월, 썬루프 없는 건 일 개월. 그래도 많이 줄었네요 저번 달에 비해서. 자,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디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가솔린과 똑같이 썬루프 있는 건 이 개월, 없는 건 일 개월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넥쏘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일 개월로 이어지고 있고, gv 육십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대비해서 또 많이 줄었습니다. 삼 개월이면 됩니다. 지금 기아고 현대고 기본적으로 전기 차량들 생산 일정이 많이 줄었습니다. 네, gv 칠십 넘어가 보면은 저번 달에 비해서 좀 일 개월 줄었네요. 칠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겠고, 자, 근데 gv 칠십 같은 경우도 저번 달에 비해서 이 개월 줄어서 현재 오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는 거. gv 팔십, 아 진짜 작년에 진짜 막 삼십 개월 안내해드렸던 게 우리가 너무 <laughs> 민망할 정도로 생산 일정이 확확확확 줄어들고 있는데요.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비해서 일 개월 줄어서 칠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고요. gv 팔십 디젤 같은 경우에는 대신 좀 늘었습니다. 이 개월 늘어서 칠 개월. 그 다음에 gv 팔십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줄어서 현재 팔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소형 승합 차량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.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투어러 어, 일 개월 더 늘었네요. 엘피아이 같은 경우 일 개월 늘어서 십이 개월, 디젤 차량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 개월, 라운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엘피아이 일 개월 늘어서 십이 개월, 디젤 차량 저번 달과 동일하게 오 개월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타리아 카고 삼 인승 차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엘피아이 일 개월 늘어서 십이 개월, 디젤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이 개월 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스타리아 카고 오 인승으로 넘어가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엘피아이는 일 개월 더 늘어서 십이 개월인데요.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, 동일하지 않고 이번에는 일 개월 더 늘어서 삼 개월입니다. 자, 삼 인승, 오 인승 기본적으로 다 차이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포터 일반하고 슈퍼캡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. 일단은 오토미션 같은 경우는 일 개월 더 늘어서 십 개월, 그 다음에 매뉴얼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줄었네요. 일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되겠습니다. 포터 더블캡 같은 경우는 저번 달에는 이제 오토미션, 그 다음에 매뉴얼 미션 나눠서 생산 일정이 나왔다면 모두 다 동일하게 일 개월이면 생산 완료됩니다. 많이 줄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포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어, 전기차 중에 제가 아까 좀 많이 줄었다고는 했지만 포터는 예외입니다. 그래도 조금 줄었어요. 이 개월 줄어서 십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되겠습니다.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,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. 자, 여기까지 현대자동차의 사월 생산 일정 관련해서 소식 전달해드렸는데요. 제가 안내해드린 몇 개월, 몇 개월, 몇 주, 몇 주는 이번 달에 발주를 넣는 시점부터 요만큼 기다려야 된다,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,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습니다. 안녕.